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일 분 일 초가 감사한 여자 어, 빅마우스TV 이미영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도 감사일기 낭독을 할 수 있는 시간이 주어져서 정말 너무너무 감사한데요. 오늘 이십 회차 어, 감사일기 낭독을 어, 하겠습니다. 오늘 이십 회차 감사일기 낭독을 하는데 정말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무언가를 꾸준히 이렇게 계속 한다는 게 사실 혼자서는 쉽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혼자서는 쉽지 않은데 같이 함께 하면 함께 할 수 있는 것들이, 함께라는 그 말이 정말, 어, 제 스스로가, 어, 너무너무 좋은 단어다. 함께라는 말은 참 다정하고 소중한 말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는 늘 누군가와 함께하면 행복해집니다. 인생을 즐기는 그 가장 좋은 방법은 어울림입니다. 어울림. 그래서 서로 양보하면서 한 발자국씩 다가서는 조화로움이, 어, 함께하는 날, 어, 조화로움이, 조화로움이 함께하는 날 되기를 바라보면서 오늘도 감사일기, 어, 열 분이 함께 해주셨는데요. 감사일기 오늘도 이십 회차 한번 낭독을, 어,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 감사일기 낭독이 사실, 어, 꾸준히 한다는 거 쉽지 않잖아요. 그렇지만 우리가 함께 하기 때문에 저는 가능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빅마우스의 감사일기부터 읽어보겠습니다. 날씨가 너무 춥고 비가 옵니다. 따뜻한 집에서 소통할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감사일기 십구 일차 낭독 잘했습니다. 감사일기 낭독하면서 한 분 한 분의 삶을 들여다볼 수 있어서, 어, 감사합니다. 소중한 일기 기히 여기겠습니다. 비도 오고 집 정리도 하고 사무실에 출근하였습니다. 비 오는 날 빗소리 들으며 커피 한 잔 할 수 있는 여유가 있어 감사합니다. 모두 감기 조심하셔요. 하이배추님 배너 만들어주셔서, 어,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도 빅마우스에게 힘을 보태주신 회원가입과 슈퍼챗과 계좌 후원해주신 찐팬님들 정말 진심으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소중한 후원 덕분에 행복하고 또 감사합니다. 어, 정말 감사드려요. 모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입니다. 네, 어, 우리 하늘바다님의 감사일기 읽어보겠습니다. 날씨가 갑자기 조금 추워졌습니다. 모두들 감기 조심하시고 오늘부터 또 한 주 열심히 하시는 일에 최선을 다해 주시길 바랍니다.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항상 웃으시면서 배려하고 공감하면서 자신을 사랑하는 오늘이 되었으면 합니다.
오랜만에 친구들과 카톡으로 인사도 하고 통화도 하면서 월요일 차분하게 대응하고 있습니다. 여기저기 전화 상담도 해보고 금주 업무에 대해 검토도 해가면서 로고테라피 긍정선언 오십 글귀로 한번 정독해 봅니다. 한 주가 시작되는 월요일은 조용하지만 기대에 부응되게 대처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삶에서 항상 행복한 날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변화하는 매일매일의 시간 속에서 나를 중심으로 상대방과의 관계는 사랑, 정, 미움 등 많은 요소가 연계되어 있습니다. 정이란 게 미움과 사랑 속에서 나온 것이라 봅니다. 미움도 정이라고 했지요. 나이가 들수록 사랑보다는 애증으로 인생이 엮어 나갈 수도 있다고 봅니다. 우리 모두는 비록 모르는 사이이지만 미움이나 빠짐보다는 따뜻한 정으로 함께 했으면 합니다. 이십오 년 사월 이십, 사월 십사일 하늘바다. 아, 정말 어, 맞습니다. 우리 어, 한 주 시작의 월요일 행복한 날만 있는 것이 우리의 삶에 행복한 날만 있는 것이 아니잖아요. 어, 미움보다 정이라고 했습니다. 네, 맞습니다. 빅사모 우리 찐표님들께서도 함께 그 정, 정으로 우리 한번 똘똘 뭉쳐서 한번 우리들의 인연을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늘바다님 최고 최고 최고. 네, 감사드립니다. 우리 조아님의 감사일기 읽어보겠습니다. 오십사 일째. 오늘 하루도 아무런 사건 사고 없이 무사히 하루 일과 마치고 집에 와서 평화로운 휴식을 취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토요일에는 제 자신의 부주의로 인해서 왼쪽 손바닥에 훼손될 뻔해서 심장이 철렁했던 일이 있었는데요. 오늘도 역시나 현장에서 어이없는 일로 인해서 심장이 깜짝 놀랄 일이 있었습니다. 강 건너 마을로 건너가는 철구조물 교량 이십 톤 이상 트럭은 통행금지인데 아침에 십오 톤 트럭이 십오 톤에 골재를 싣고서 못 본 사이에 그리로 건너온 것이었습니다. 회사 직원이 덤프트럭 배차 당시 그 다리로 건너오면 절대 안 됩니다 라고 확인을 시켜줬다고 했는데 어떻게 그 작은 교량을 건너올 생각을 했는지 기사분께서도 제가 뭐라 뭐라 막 뭐라 했습니다. 직원한테도 야단을 칠 수밖에 없었습니다. 사고는 한순간에 일어나기에 안전에 대한 기본 원칙은 절대적으로 이행되어야 한다는 걸 오늘도 놀랬던 탓에 저부터 다시 다짐해 봅니다.
안전에는 베테랑이나 프로는 절대 없다고 명심해야겠습니다. 된다 된다 잘 된다 야 거기서 더불어 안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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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조건 안전 안전 안전. 어, 새벽 라이브 방송에서 빅마우스님께서 감사일기 간단하게 잘 쓰는 법을 대해서 또 말씀해 주셨다. 오늘의 감사 세 가지, 나에게 칭찬 세 가지, 이렇게 하면 간단하고 쉽게 감사일기를 기록할 수 있다고 말이다. 하루에 감사 세 가지를 일 년 삼백육십오 일 하게 되면 천구십오 개가 된다. 엄청난 감사 부자가 되는 비법을 이미 우린 알고 있으니 이젠 날마다 실천해 보면서 자신의 삶 속에서 성취해가는 일만 남은 것 같아 감사합니다. 네, 자신이 성취해가는 그 일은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매일 나는 발전이 되어가고 있다. 우리 조아님, 어, 정말 다치지 않게 정말 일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저 이거 글을 읽는 순간 정말 너무 깜짝 놀랐어요. 저 근심 걱정하지 않게 해주실 거죠? 네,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이렇게, 어, 이런 힘들고 바쁜 와중에도 감사일기 동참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우리 썬나님, 우리의 띠동갑 언니, 띠동갑, 빅마우스와 띠동갑입니다. 로고테라피 긍정선언. 매일 선물 같은 하루가 나를 찾아옵니다. 나는 모든 일에 감사를 발견합니다. 나는 모든 일에서 의미를 발견합니다. 나는 나를 믿고 응원합니다. 감사 세 가지. 박승기 티비님 알게 되어 감사. 소소한 일상님 알게 되어 감사. 김은둥가님 알게 되어, 가문둥가님 알게 되어 감사. 부장님이 머우대 나물 주셔서 감사. 네, 머우대 나물. 어, 나에게 칭찬 세 가지. 만세운동 오백 개. 한 시간 일찍 출근 칭찬. 직장 동료와 피자 함께 나눠 먹음. 영자하루님, 백수천하님, 하이배치님 방문 좋아요 톡톡. 피곤해서 일찍 자고 일찍 기상. 빅마우스님과 빅사모 우리 찐편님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감사일기 끝. 네, 감사 세 가지, 칭찬 세 가지를 제일 잘하시는 우리 썬나님 너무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려요. 늘 사랑합니다. 뻥! <laughs> 우리 숙자 언니, 어, 정말 마음이 따뜻하고 마음이, 어, 순수하신 우리 숙자 언니 감사해요. 마우스님, 빅마우스님 캐릭터, 만화 캐릭터 너무 귀여워요. 오늘은 우리 언니 집에서 쑥과 망초나무를 갖다 주었다. 주는 것에 참 행복하고 느끼, 행복하게 느끼고 건강하게 남을 캐니 또한 감사하다. 내일 또 쑥 캐러 간다. 어, 너무 재미있게 시골 풍경에 마음이 편안하고 코에 풀냄새가 너무 싱그럽다. 어쩜 우리 주님께서 인간을 이렇게 아름답고 신기하게 만드셨을까. 한마디 찬양을 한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은 내 영혼이 찬양하네.
시골에만 가면 이 찬양이 절로 나온다. 주님 오늘도 감사일기 쓰고 내 자신을 알고 돌아보니 무한 감사합니다. 채팅창에 이런 감사일기와 유튜브에 이런 표현하는 것은 처음입니다. 미영씨 빅마우스 고마워요. 아무튼 이상이, 이상하다. 에라 나도 모르겠다. 이래도 가보자. 이대로 가보자. 실수가 많지만 애교로 봐주세요. 네, 육십이 세 할머니 푼수 우하하하하. 아, 우리 숙자 언니 너무너무 귀여우세요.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은 내 영혼이 찬양하네. 어, 맞아요. 자연 속에서는 어, 그 찬양을 안 할 수가 없죠. 너무너무 감사해요. 사랑해요. 푼수 아니에요. 너무 예뻐요. 우리 하이배추님. 일주일의 시작인 월요일 봄비가 내려서 쌀쌀하네요. 배추가 사고쳐서 계란 열 개를 먹었는데 어, 어제 또 어디 숨겨놓았다가 먹었는지 배탈이 나서 설사를 해도 그래도 지금 나아져서 다행입니다. 강아지도 아가 하나 키우는 것만큼 신경 쓸 것들이 많습니다. 책임감, 사랑, 건강하게 감사합니다. 헬스장에서 아주머니들이랑 친해졌는데 같이 이야기꽃 피우고 한 분이 만들어 오신 빵도 먹고 새로운 인연, 엄마뻘이세요. 서글서글한 성격이라 어른들이 좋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빅마우스티비님 배너 만들어 드렸는데 다행히 마음에 들었다, 들어 하시고 사진도 해 놓으시고 기분이 좋네요. 감사합니다. 라이브 할까 말까 하다가 며칠 만에 소통도 하고 좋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직 유택이지만 유유 조아님과 영광님 와주시고 감사했습니다. 비오는 날에는 축 처지지만 빗소리 들으면서 휴식하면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배추 목욕도 시키고 포송포송 제 일 할 일도 다 하고 여유 있어 좋습니다. 어려병 다들 이겨내셨죠? 즐거운 저녁 드시, 드셔요. 안전운전 하세요. 우리 하이배추님 너무너무 마음이 예뻐요. 어, 배너 만들어줘서 너무 감사하고요. 음, 그거 잘 활용해가지고 잘 어, 올려놓고 잘 쓰겠습니다. 너무너무 마음이 예쁘고 함께 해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려요. 우리 한마음 한뜻님, 우와 그림 캐릭터 예쁘신 멋지신 포근하신 소중하신 빅마우스 여사님, 킴마우스 여사님하고 너무너무 똑같아요. 오늘도 변함없는 한결같으신 따스하신 마음으로 빅사모 분들과 모든 분들에게 행복을 선물하여 주시는 빅마우스 여사님, 킴마우스 여사님께 진심 고개 숙여 깊이 감사드립니다.
언제나 항상 응원드립니다. 화이팅 하세요. 으리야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하루에 추, 추우셨을 텐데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제 오늘이 막바지 추위인가 봅니다. 따스한 봄날씨가 내일부터 다시 시작되리라 믿습니다. 토닥토닥 예쁘신 멋지신 포근하신 소중한 님, 엄마 같으신 좋은 님, 편안한 밤 되세요. 좋은 꿈 꾸세요. 러브 빅마우스 여사님, 킴마우스 여사님, 어, 짱 최고예요. 저도 짱 최고예요. <laughs> 우리 한마음한테님, 어, 너무 애교가 넘치고 사랑스러워요. 고마워요. 우리 세진님 감사일기. 빅마우스님의 월요일 아침 동요맛집에서 습관에 관한 이야기를 퇴근 후 제 방을 들으며 한 시간가량을 산책을 하고 집으로 왔다. 나와의 약속 걷기 운동을 궂은 날씨에도 하고 돌아온 나에게 감사하다. 감사일기 쓰기, 걷기 운동하기, 저녁에 소식하기, 습관적으로 한 달이 넘어간다. 한 달을 하면 삼 개월이 되고 일 년이 된다 하니 차차 서두르지 않고 하자고 나에게 응원과 칭찬을 보냅니다. 새벽 방송에서 놓친 전달사항을 재방 들으면서 걸으니 도움되는 말씀 감사하며 힘이 됩니다. 감사일기가 때론 숙제 같지만 그걸 계기로 오늘 감사하기, 칭찬하기, 찾기 해보기가 나를 성장하게 합니다. 내일 새벽 다섯 시 이십 분에 뵈어요. 감사합니다. 어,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려요. 이렇게 빅마우스가 한 이야기에 대해서, 어, 빼먹지 않고 이렇게 다시 들어주시고, 어, 재시청해주시고 정말 빅마우스가 너무너무 감사해서 눈물이 흘러요. 눈물이. <laughs> 사랑해요. 너무 감사드려요. 백수전화님, 음, 감사일기 읽어보겠습니다. 비가 오는 중에도 걷기 운동을 열심히 해서 감사합니다. 앵두 몸에 큰 진드기를 발견하여 깜짝 놀라 병원에서 떼어내고 조치를 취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산책시킬 때 각별히 조심해야 될 것을, 어, 느꼈습니다. 저녁 운동을 나, 나오려 했는데 앵두 진드기 때문에 부산 떨어 저녁 운동을 하지 못한 것에 대해서 아쉬움을 가져봅니다. 기온이 많이 내려갔습니다. 환절기 건강관리 잘하여야 하겠습니다. 백수전화님 어제 놀라셨겠어요. 진드기. 어, 집에서 키우니까 더 진드기 생기면 놀래잖아요. 저희는 마당에서 키우니까 진드기가 장난 아닌데 그거 좋은 거 있더라고요. 그거 먹으니까 진드기가 안 생겨요. 음, 그거 비싸요. 그래서 저도 어, 이제 사서 지금 먹이고 있어요. 얼마나 놀라셨겠어요. 네, 우리 백수전화님 오늘도 따봉 따봉 따봉. 우리 써니님 감사일기. 감기가 많이 좋아졌는데 아직도 약간 장기침을 해서 병원을 다녀왔다. 많이 심하지 않고 거의 좋아져서 감사하다. 비염기가 심하, 심하지 않아서 감사합니다. 병원 가는 길 따뜻한 차 마실 수 있는 시간과 여유를 찾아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독서하는 시간이 짧다. 요즘 가식을 했다. 늦은 밤 작은 아들에 이어 큰아들까지 나의 다이어트에 도움이 안 된다. 체중이 늘지는 않지만 늘기 전에 어, 조심을 해야겠다는 마음을 먹었다. 내일부터 다이어트 도전. 기다리는 설렘과 재미를 알게 되어 빅마우스님한테 감사하다. 물론 선택은 내가 했지만 마지막으로 찐빵 하나 얼른 쳐서 먹어야겠다. 빅마우스님 그리고 이 방에 계신 모든 분들 건강하고 늘 행복하세요. 어, 선희님 너무 귀여우신 거 아니에요? <laughs> 내일부터, 오늘부터죠. 오늘부터 단식하셔야 되는데 찐빵을 얼른 하나 먹, 먹어야겠다고. <laughs> 오늘부터 이틀 달리시는 거예요. 정말 약속 지키시는 거예요. 이틀만 딱 하세요. 이틀만. 음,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정말 고맙습니다. 우리 선희님 다이어트 성공 성공 성공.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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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된다 이야. 네, 우리 소리님의 감사 얘기 가겠습니다. 봄비 속에서 우산을 쓰고 걷기를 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봄비를 내려주어서 감사합니다. 매일 하루하루 감사일기를 쓰고 읽을 수 있어 감사합니다. 빅마우스 우리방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빅마우스 우리방을 어, 정말 책임져 주시고 함께 좋은 문화를 만들어 주셔서 정말 소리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오늘도 열분과 함께 감사일기 낭독을 잘 할 수 있게끔 도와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를 찾는 우리들, 감사 세 가지, 칭찬 세 가지, 일 년이면 천구십오 개의 감사와 칭찬이 모아집니다. 우리는 습관을 이십일 일 습관, 이십일 일이 지나고 나면 한 달을 할 수 있는 습관, 한 달이 지나면 삼 개월을 할 수 있는 습관, 삼 개월이 지나면 일 년을 할 수 있는 습관, 일 년이 지나면 어, 평생 할 수 있는 습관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 습관 또한 내가 선택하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도 빅마우스TV 어, 일 분 일 초가 감사한 여자 어, 낭독 정말 행복하게 어, 웃으면서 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오늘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 어, 감사 인사드리면서 여기서 굿바이 하겠습니다. 바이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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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바이.